이공이삼 일 학기 중간고사 중대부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세포에서 일어나는 물질의 이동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아마 지금 그림 딱 봤을 때 여기 지금 기역이 핵이 보이고요. 됐죠? 니은이 리보솜 보입니다. 리보솜 이렇게 단독으로 있는 게 있고요. 소포체에 붙어있는 리보솜도 있죠. 리보솜이 단백질 합성하죠. 그래서 아마 단백질 이동인 것 같아요. 됐죠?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소포체 옆에 이렇게 조그만 주머니 보이죠? 어, 이거 수송소낭. 소포체 떨어져 나오는 거. 그 다음에 골지체 보이네요. 그죠? 분비저장. 그럼 요거 분비소낭 또는 골지소낭. 그죠? 밖으로 나가야죠. 세포의 배출. 이렇게. 됐죠? 순서가요. 자, 봅시다. 핵의 명령을 받아서, 핵의 디엔에이 명령을 받아서 리보솜에서 단백질을 만들고요. 소포체 수송합니다. 골지체 변형을 좀 가져와요. 마지막 밖으로 내보내야죠. 그죠? 이렇게. 그죠? 됐네요. 그죠? 깔끔하죠? 자, 기역 이름은 각각 핵. 그 다음에 니은이 리보솜. 됐죠? 그 다음에 디귿이 소포체. 됐죠? 리을이 골지체. 괜찮을까요? 핵, 골지체, 소포체, 리보솜. 끝났죠? 답 체크합니다. 자, 기역번에 기역에는 자, 핵 안에, 그죠? 여기 안에 염색사가 있고요. 거기 디엔에이 있죠. 됐죠? 어, 맞는 말이네요. 이번에 디귿은 단백질 합성한다. 자, 디귿이 지금 소포체, 리보솜이 단백질 합성하죠. 소포체는 만든 거를 수송 운반하는 거죠. 그죠? 어, 틀렸습니다. 뒷번에 과정 일 번은 삼투, 삼탄이죠. 세포 외 배출이죠. 배출. 요렇게 나갈 때 에너지 쓰이고요. 에이티피. 요렇게 나가는 주로 이 단백질이 바로 효소나 호르몬, 어, 요런 게 해당합니다. 됐죠? 어쨌거나 삼투는 아닙니다. 삼투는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용매, 어, 물이 이동하는 겁니다. 요건 지금 세포의 배출이고요. 그죠? 틀렸죠? 삼투는 에이티피 안 들어가고요. 될까요? 세포 배출에 에이티피 들어갑니다. 그죠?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삼 일 학기 중간고사 중대부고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